담배를 피우는 분들 중에 아침이나 평소에 잔기침이 계속되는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. 단순한 습관성 기침이라 넘기기 쉬우나 이는 폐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흡연 후 잔기침이 나는 원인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기관지 섬모 기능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. 담배 연기는 기관지 내 섬모의 움직임을 마비시키고 이물질을 밖으로 내보내는 기능을 떨어뜨립니다. 그 결과 점액이 쌓이고 잔기침이 계속됩니다. 둘째, 기관지 점막이 자극을 받기 때문입니다. 니코틴과 타르 등 유해물질이 기도 점막을 직접 자극해 염증을 유발하고 이에 따른 반사작용으로 기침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 셋째, 만성기관지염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흡연을 지속할 경우 기침과 가래가 3개월 이상 반복되는 만성기관지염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잔기침은 그 초기에 가장 흔한 증상입니다. 넷째, 흡연은 폐포의 탄력성을 떨어뜨립니다. 폐 조직이 딱딱해지고 공기 흐름이 원활하지 않아 숨이 차고 잔기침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이는 결국 만성폐 쇄성폐 질환으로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흡연은 면역력도 낮춥니다. 기관지 내 염증이 반복되면 외부 감염에 쉽게 노출되고 감기나 바이러스 감염 없이도 기침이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흡연 후 지속되는 잔기침은 단순한 일시적 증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. 가볍게 넘기지 말고 중단과 치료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